티비에스는 여러분과 계속해서 함께합니다. 티비에스 대설 특집 방송, 저는 아나운서 김혜지고요. 지금은 두 시 이십칠 초 지나고 있습니다. 어, 지금 서울 시내 상황들 조금씩 조금씩 나아지고 있는 모습을 씨씨티비로 확인을 할 수 있는데요. 그래도 아직까지 좀 막히는 구간들이 있고 이동하기 어려운 구간들이 있어서 저희가 계속해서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안내를 시작하겠습니다.
어, 지나시는 길 상황을 저에게 제보를 해주시면 또 다른 분들께 도움이 될 수 있으니까요. 오십 원의 유료 문자 샵 공구오일로 문자 보내주시고요. 아, 여러분 가시는 길에 조금이나마 도움 될 수 있도록 정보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삼칠칠 번님께서 이제 의왕휴게소 도착했습니다. 과천 의왕에 눈이 눌려서 차가 가면서도 미끄러지네요. 라고 하셨고요. 눈이 눌려서 꽝꽝 얼면 정말 너무 미끄럽기 때문에 이것은 감속 운전밖에 답이 없습니다. 천천히 천천히 이동을 하시고요. 구육칠구 번님, 가락시장역에서 남양주 평내까지 다행히 한 시간 걸려 도착했습니다. 지금 강변북로 그럭저럭 괜찮습니다. 라고 하셨는데요. 어, 자세히 전 구간을 한번 보겠습니다. 정보센터 연결합니다. 우효진 리포터.
네, 동작대로의 정체가 아직까지는 안 풀리는데요. 이 동작대로 이수역에서 사당역까지는 정체가 심한 상태입니다. 남부순환로 서초동 예술의 전당 쪽에서 봉천동 쪽으로 사당 고가차도 건너는데 정체는 이제 모두 정리가 됐습니다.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우회전입니다.
다만 눈길에 고속도로 사고가 계속 발생하고 있습니다. 천안 논산간 고속도로 천안 쪽으로 탄천 휴게소 부근에서 화물차 사고가 났고요.
우회전입니다. 왼쪽 도로입니다.
현재 이 부근 전면 통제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좌회전입니다.
영동고속도로 인천 쪽으로는 용인 휴게소 부근 삼, 사 차로 그리고 갓길에서 화물차 단독 사고가 났고요.
좌회전입니다.
경부고속도로 부산 쪽으로도 천안 분기점 부근 사 차로와 오 차로에서 대형 화물차 사고 처리하고 있으니까 눈길에 안전운전하시기 바랍니다. 청취자 제보 중에서는 성남 모란역 부근 매우 혼잡하다는 제보가 들어와 있고요. 삼 번 국도 장호원에서 성남 쪽으로도 아직까지는 성남 대원나들목 부근의 정체가 심한 상태입니다. 이후로 여수터널 진입하는데도 정체 심하다는 제보가 들어와 있으니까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강변북로 구리 쪽으로 사고 났습니다.
좌회전입니다.
동호대교 지난 지점 갓길이고요. 이 사고 처리하고 있으니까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분당 수서로 청담대교 쪽으로는 모란나들목 이전부터 청담대교 남단까지 아직까지는 정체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티비에스 정보센터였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사당역은 지금 상황 괜찮아지고 있는데 동작대로 이수에서 사당역까지가 어, 막히고 있다라는 소식을 전해주셨고, 강변북로도 지나기 막 어렵지는 않지만 사고가 난 곳이 또 있어서 항상 조심해서 지나셔야겠습니다.
아, 그리고 기상청 연결해서 날씨 살펴드리죠. 정선희 리포터.
네, 엄동설한에 강풍까지 불고 있습니다. 돌풍에 쌓였던 눈이 날리니까 시야도 가리고요. 더 위협적으로 느껴지는데 특히 강풍특보가 내려진 태안은 초속 이십팔 점 구 미터, 안산에는 초속 이십오 미터 등 충남 서해안, 경기 서해안에 강풍이 더 강한 상태고요. 남부지방에는 대설특보가 확대되고 있습니다. 앞으로 경기 남서해안에는 오전까지 눈이 더 오는 곳이 있겠고 강원 영서와 경상 내륙은 내일 새벽까지, 그리고 충청권과 전라남북도, 제주도는 일요일까지 계속 눈 소식이 있습니다. 전라남북도와 충남 서해안은 모레까지 오에서 이십 센티미터, 많은 곳은 삼십 센티미터 이상의 폭설이 예상됩니다. 한파에 살을 에는 칼바람까지 가세하고 있는 서울과 경기도 지방 기온이 급격히 떨어지고 있는데요. 아침 기온이 서울 영하 십오 도로 예상되고요. 낮 기온마저 영하 십 도에 머물겠습니다. 다음 주에나 영상으로 올라설 것으로 예상됩니다. 제설 작업을 하더라도 두텁게 쌓인 눈이 금세 녹기는 어려운 날씨여서 빙판길 대비해 당분간은 대중교통 꼭 이용하셔야겠습니다.
전방에 회전 교차로입니다.
지금 서울 기온 영하 십일 점 구 도입니다. 기상청이었습니다.
출구입니다.
고맙습니다. 아, 걱정이네요. 지금 뭐 내일 아침에 영하 십오 도, 낮에도 영하 십 도라고 하고 지금 서울에는 칼바람까지 불고 있어서 지금 이 시간에 어, 환경미화원분들 어, 많이 지금 일을 하고 계실 것 같은데 너무 추운 바깥에서 일하시느라 아이고 참 고생 많으십니다.
전방에 회전 교차로입니다.
지금 고생하고 계신 분들이 상당히 많을 것 같아요. 제설 작업하시는 분들, 또 환경미화원분들, 또 배송하시는 분들은 오늘 밤을 또 어떻게 나시는지 아, 걱정이 참 많습니다.
출구입니다. 오른쪽 도로입니다.
지금 두 시 오 분 지나고 있고요.
이어서 오른쪽에 고속도로 출구입니다.
투에이엠의 죽어도 못 보내 들려드릴게요.
오른쪽에 고속도로 출구입니다.
왁스의 집으로 데려다줘 였습니다. 어, 이제 이 시간에 일하고 계신 분들에 대한 이야기를 했더니 칠공구이 번님께서 양재에서 내곡동 방향 오르막길 두 군데를 경찰분들이 세 시간째 한 대 한 대 밀어서 올리고 있습니다.
오른쪽 도로입니다. 전방에 회전 교차로입니다.
경찰분들 너무 고생이 많네요 라고 문자를 주셨어요.
출구입니다.
지금 뭐 경찰분들도 그렇고 아까 남부도로 사업소 연결을 했지만 제설 작업을 위해서 공무원분들도 다 비상근무 체제로 예, 전환을 하셔서 나오셔서 고생하고 계시거든요.
좌회전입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좌회전입니다.
그래서 아까 사당역 쪽도 그렇게 많은 분들이 어, 뭐 구청 직원분들, 공무원분들, 또 제설 작업하시는 분 다 모여서 제설 작업을 하셔가지고 그래도 그나마 이제 상황이 조금 나아지고 있고요.
경로를 이탈하여 재검색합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애를 쓰고 계십니다. 어, 안 하고 싶으셔서 안 하는 게 아니고 막 제설 작업 그 구간까지 들어가시는 게 너무너무 힘드셨대요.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좌회전입니다.
관악구청, 동작구청, 서초구청, 또 남부도로 사업소 모두 제설 작업에 열중을 하고 계시다고 하고요.
목적지 부근입니다. 안내를 종료합니다.
사당 쪽은 더더욱 많이 막혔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더 이렇게 힘을 쓰셔가지고 지금 이렇게 이제 원활하게 예, 지나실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복정역도 아까 제가 제일순환도로 궁금해하시는 분께 이제 안내를 해드리면서 제설 작업 중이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복정역 쪽에 지금, 어, 지나기는 괜찮아 보이는데요. 어떤 뭔가 돌발 상황이 생긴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차 여러 대가 서 있었었는데 갓길에 지금 이제, 어, 이제 조금씩 움직이고 있습니다. 해결이 된 것 같아요. 그래서 복정역 쪽도 조금 더 상황이 앞으로 나아지지 않을까, 예, 싶습니다. 차량이 막 적지는 않고요. 어느 정도 있고요. 예, 여러분 조금 조금씩 참으시면서, 예, 저희도 예, <laughs> 원래 이 시간에는 녹음 방송을 들려드리는데 또 예, 특방 체제로 전환을 해서 밖에 지금 피디가 세 명이 있고요.
안내를 시작하겠습니다.
<laughs> 우리 기술 감독님도 밤늦게까지 고생을 하고 계시고 저도 자다가 <laughs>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좌회전입니다.
아니 근데 딱 상황이 퇴근 시간부터 좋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아, 오늘은 이거 예, 무슨 일이 있을 수도 있겠다.
좌회전입니다.
특방으로 전환될 가능성이 크다 하고 이제 전화기를 벨로 딱 해놓고 빨리 예, 잠깐 누워서 쉬다가 저의 그 생각해놓은 흐름대로 <laughs> 생각해놓은 게 아니고 생각한 흐름대로 예, 흘러가고 있네요.
전방에 회전 교차로입니다.
예. 여러분이 이제 운전하시면서 힘든 동안 저희가 계속해서 함께 안내를 해드리고 제보 문자 받고 하겠습니다.
출구입니다. 오른쪽 도로입니다.
우리는 폭설 속에서도 집으로 갈 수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신승훈의 I Believe 들려드릴게요. 신승훈의 I Believe 이었습니다. 계속해서 여러분들이 보내주신 제보 문자 살펴드릴게요. 일칠사사 번님은 칠 호선 신풍역에서 일곱 시 십 분에 출발해서 현재 경충대로 성남 방향에서 한 시간 오십 분째 기어가고 있습니다.
오른쪽 도로입니다. 이어서 오른쪽에 고속도로 출구입니다.
라고 문자 주셨는데 아무래도 올림픽대로 분당 순서로 지나시면서 시간이 오래 걸린 것 같고 좀 풀리면 좋을 텐데 경충대로에서도 또 꽉 막혀있는 상황이신 것 같아요.
오른쪽에 고속도로 출구입니다. 전방에 회전 교차로입니다.
끝까지 안전운전 하셔야겠고 너무 오랜 시간 운전을 하셔서 지치실까 봐 걱정이 되는데요.
오른쪽 도로입니다.
한 번씩 환기하시면서 예, 운전하실 때는 예, 눈 또 크게 뜨시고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너무 힘드시겠지만 조금만 더 힘내주시고요. 그리고 칠육육육 번님께서 여수터널 지금 상황 좀 알려주세요 라고 문자를 다섯 개나 보내주셨어요. 정말 너무 궁금하신 듯해서 저희가 이제 정보센터에서 여수터널 쪽 씨씨티비를 봤더니 잘 보이지 않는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지금 눈 때문에 다 가려져 있는 씨씨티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주변 상황들 위주로 한번 알려드려 볼게요. 정보센터 연결합니다. 우효진 리포터.
네, 삼 번 국도 이천에서 성남 쪽으로 성남 중원터널부터 대원 나들목 통과할 때까지는 거의 속도가 안 날 정도로 아직까지는 정체가 심한 상태고요. 어, 이 속도라면 여수터널을 진입하기도 힘든 상태입니다. 어, 특히나 여수터널 진입도 힘들다는 제보도 들어와 있으니까요. 이 주변 도로 이용에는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왼쪽 도로입니다.
이 밖의 도로 역시 정체가 풀려가고는 있지만 성남 태평역 중심으로는 아직까지는 정체가 심하다는 제보가 들어와 있고요. 모란역 이전부터 가천대까지는 속도가 떨어집니다. 서울 시내도로 중에서는 분당 수서로의 정체가 안 풀리고 있습니다. 청담대교 방면으로 탄천 나들목 이전부터 정체인데요. 복정 부근 이, 삼 차로에서 사고 처리가 계속되고 있고요. 일 차로 통해서만 비좁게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복정 부근 특히나 정체가 심한 상태고요. 청담대교 남단까지는 쭉 속도가 떨어져 있습니다.
오른쪽 도로입니다.
강변북로 구리 쪽으로는 동호대교 지난 지점 갓길에서 사고 났기 때문에 조심해서 이동하시고요.
이어서 오른쪽에 고속도로 출구입니다.
이 밖에 고속도로에는 사고 소식이 이어집니다. 서해안 고속도로 서울 쪽으로 팔곡터널 부근 이, 삼 차로에서는 화물차 사고 났고요.
오른쪽에 고속도로 출구입니다.
반대 목포 쪽으로도 동서천 분기점 부근 이 차로와 갓길에서 사고 났으니까 조심해서 이동하시기 바랍니다. 티비에스 정보센터였습니다.
고맙습니다. 혹시 지금 여수터널 근처에 계신 분 계시면 저에게 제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십 원의 유료 문자 샵 공구오일이고요. 아까 성남 사시는 분께서 문자를 주셨는데 아파트에서 그 삼 번 국도가 내려다 보이신다고 했거든요. 근데 어제 오후 일곱 시부터 아까 몇 시쯤 문자 주셨더라. 한 열두 시에서 한 시 사이에 주셨던 것 같거든요. 그때까지도 계속 막히다고, 막히고 있다고 하셨고 또 오칠칠육 번님께서 앞차 옆차 차간거리 띄워주세요. 차가 미끄러지고 있는데도 비집고 들어옵니다. 삼 번 국도예요. 라고 주셨어요. 그러니까 삼 번 국도에 계신 분들이 많이 답답하신 것 같아요. 지금 계속해서 상황이 나아지지 않고 있어서 여수터널도 진입조차 힘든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그쪽에 계신 분들 계속해서 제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아, 지오디 노래 들려드릴게요. 이 노래 들으시면서 지금 여러분 어느 길에 계신지 문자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오디의 길 띄워드릴게요. 김동률 기억의 습작 들려드렸습니다. 여수터널 상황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제가 이제 여수터널 지나시는 분들께 제보를 부탁드렸더니 문자를 많이 주셨어요. 지금 공팔오이 번님이 여수터널 방금 지났는데 여수터널 통제여서 우회해서 대원터널인데도 여기도 시속 영 킬로미터입니다. 라고 문자를 주셨어요. 그래서 아까 그 여수터널 삼 번 국도 다 못 가면 어디로 우회해야 되는지 알려주시면 좋겠다고 칠구공이 번님께서 문자를 주셨는데 지금 그쪽에 계신 분들은 어느 쪽으로 가셔도 계속해서 어려우실 것 같습니다. 아, 근데 공구오삼 번님께서 여수터널 현재 상황까지 제가 아는 바로는 터널 안에 차를 그냥 두고 간 석대의 차 때문에 이제야 경찰이 출동해서 아예 통제를 하고 있답니다.
저도 그래서 경충대로 이용해서 광주로 가고 있습니다. 라고 제보를 주셨는데 저희도 확인을 해보려고 하는 중인데 지금 많은 분들께서 문자 주시는 거를 조합해 보면 맞는 이야기 같거든요.
왼쪽 도로입니다.
그래서 경충대로 대원터널 이쪽으로 좀 우회를 그래도 하시는 게 낫지 않을까. 아니면 지금 경찰분들이 출동을 하셔서 이제 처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좀 나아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팔오일팔 번님, 아까 그 전화 연결했었던 민지양인 것 같아요. 중학생. 드디어 집에 도착했어요 하시면서 여섯 시간 넘게 진짜 지루했는데 언니 방송 덕분에 즐겁게 왔네 용 감사합니다 라고 <laughs> 문자를 또 이렇게 잊지 않고 도착해서 주셨어요. 너무너무 고맙고요. 이게 이십육 분에 준 문자라 이 방송을 들을지는 모르겠지만 저희도 어, 이렇게 좀 험난한 상황에서 민지양이랑 통화하면서 좀 기뻤고 또 들으시는 청취자분들도 그나마 웃음 지으실 수 있었을 것 같아요.
경로를 이탈하여 재검색합니다. 경로를 이탈하여 재검색합니다.
어, 오늘 잘 잤으면 좋겠고요. 여러분들도 이렇게 민지양처럼 집에 도착하실 수 있습니다.
경로를 이탈하여 재검색합니다.
조금만 더 힘내주시고 조금만 더 안전운전에 집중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경로를 이탈하여 재검색합니다. 경로를 이탈하여 재검색 경로를 이탈하여 재검색합니다.
육팔육오 번님도 여수터널 전방 삼백 미터 전 그냥 서 있어요. 차량들 아예 안 움직이고 있어요. 한 시간째 그냥 서 있어요. 라고 문자를 주셨고요. 오칠칠육 번님도 여수터널 구백 미터 전입니다. 꽉 막힙니다. 일 킬로미터 이동하는데 한 시간 걸렸습니다. 라고요. 마음을 조금 내려놓으셔야 할 것 같습니다.
경로를 이탈하여 재검색합니다.
음악이라도 함께 하시죠. 부활의 순간 들려드릴게요. 이소라 처음 느낌 그대로 들으셨어요. 아, 사당역 그리고 복정역까지 계속 저희가 예의주시하고 있었는데 지금 상황이 아주 많이 괜찮아졌습니다.
경로를 이탈하여 재검색합니다.
그, 하지만 아직까지 길은 많이 미끄러워요. 어, 천천히 감속 운전을 하시고 지금은 이제 여수터널 쪽이 계속해서 문제고 그 주변으로 성남 일대가 문제인데요. 어, 여수터널 아까 저희가 전해드렸던 청취자분의 제보 문자가 맞는 걸로 확인이 됐습니다.
경로를 이탈하여 경로를 이탈하여 재 경로를 이탈하여 재검색합니다.
그 지역 파출소 쪽에 연락을 해봤더니 그 터널 안에 터널을 비롯한 차량들이 석대가 차량을 그냥 그대로 두고 갔고요.
경로를 이탈하여 재검색합니다.
어, 그래서 그것 때문에 많이 막힌 것 같고 지금 그 지역에 딱 해당 파출소가 연락이 안 되는 걸 보니까 모두 출동을 하셔서 해결을 하고 있는 중인 것 같습니다.
경로를 이탈하여 경로를 이탈하여 경로를 이탈하여 재검색합니다.
조금만 더 기다려 주시고요. 그 근처에 공삼삼일 번님께서 국도 삼 번, 삼 번 국도 갈마터널에서 광주 시내 방향 어떤가요? 알려주세요 하셨는데 오공구사 번님께서 아홉 시부터 성남에서 광주 가는 길입니다. 갈마터널 진입부터 어마어마하게 막혀 있어서 고속도로 통해 돌아 빠져나왔습니다.
경로를 이탈하여 재검색합니다. 경로를 이탈하여 경로를 이탈하여 재검색합니다.
라디오에서 실시간 상황 알려주셔서 도움이 됐습니다. 라고 문자를 주셨는데요.
경로를 이탈하여 재검 경로를
갈마터널은 조금 많이 상황이 안 좋다고 오공구사 번님께서 그러시니까 공삼삼일 번님도 다른 길을 좀 찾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경로를 이탈하여 재검색합니다.
우회하시는 게 나아 보이고요. 구공공공 번님께서 추운 날씨에 건강과 안전 챙기세요 하셨는데요. 날씨 더 자세히 살펴드리죠. 기상청 연결합니다. 정선희 리포터.
네, 지금 서울 기온이 영하 십이 점 오 도, 거기에 강풍이 십 도 정도 더 뺏어가서 체감 기온은 영하 이십 도 아래로 내려가 있습니다. 현재 한파 경보가 내려진 수도권은 급격히 떨어지고 있는 기온에서도 이번 북극발 한파의 위력이 더욱 느껴집니다.
오른쪽 도로입니다. 이어서 오른쪽에 고속도로 출구입니다. 오른쪽에 고속도로 출구입니다.
앞으로 아침 기온은 서울이 영하 십오 도 정도까지 더 내려가고요. 내일은 영하 십칠 도로 예상됩니다. 낮 기온은 오늘 내일 모두 영하 십 도에 머물겠습니다. 다음 주에나 낮 기온이 영상권으로 올라설 것으로 예상됩니다. 따라서 한파특보도 주말까지 계속 이어질 전망이고요. 일요일에 기온이 조금 오르긴 하지만 올라도 평년보다는 낮은 기온이겠습니다. 따라서 대설, 제설 작업을 하더라도 두껍게 다져진 눈이 금세 녹기는 어려운 날씨여서 오늘 내일 특히 더 빙판길에 대비해 대중교통 꼭 이용하시고요.
경로를 이탈하여 재검색합니다.
낙상 등 미끄럼 사고 위험이 높은 만큼 더욱 주의를 기울이셔야겠습니다. 지금은 서해안 지방의 강풍특보가 남부지방에 대설 경보가 내려져 있는 상태고요. 앞으로 경기 남서해안은 오전까지 눈이 날리는 곳이 있겠고 강원 영서와 경상 내륙은 새벽까지 일에서 오 센티미터, 충청권과 전라남북도, 제주도는 일요일까지 눈 소식이 있는데요.
경로를 이탈하여 재검색합니다.
특히 전라남북도와 충남 서해안에 많게는 삼십 센티미터 이상도 내리겠습니다. 지금 서울 기온 십이 점 영하 십이 점 오 도입니다.
경로를 이탈하여 재검색합니다. 경로를 이탈하여 재검색합니다.
기상청이었습니다.
경로를 이탈하여 재검색합니다.
고맙습니다. 새벽 두 시 사십칠 분인데 지금 이 시간까지 대설 특별방송 함께해 주신 정선희 리포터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
경로를 이탈하여 재검색합니다. 경로를 이탈하여 재검색합니다.
따뜻하게 세심하게 챙겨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퇴근길 안전하게 예, 운전하시고요. 운전해서 가시겠죠? 그렇죠? 이제 교통정보 더 자세히 알아볼 텐데요. 정보센터 우효진 리포터도 지금 막 상황이 너무 많았어서 아, 아마 고생 많았을 것 같은데요.
경로를 이탈하여 재검색합니다.
마지막 소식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우효진 리포터, 지금 상황 어떤가요?
네, 밤 시간까지 정체가 안 풀리는 곳이 삼 번 국도입니다. 장호원에서 성남 쪽으로 정체고요. 청취자 제보에 의하면 여수터널 안쪽에 운전자가 차를 그냥 두고 가버린 상황이고 경찰이 도착해서 여수터널을 아예 통제하고 있다는 제보도 함께 들어와 있습니다. 이러다 보니까 뒤쪽으로 정체가 극심한데요. 광주 중원터널부터 밀리기 시작해서 성남 대원 나들목을 통과할 때까지 아직까지도 아예 이동이 안 될 정도로 정체가 심한 상태입니다. 미리 태전 나들목에서 우회하시고요. 경충대로 이용하시는 편이 낫겠습니다.
분당 수서로 청담대교 쪽으로 복정 부근 갓길에서 아직까지는 사고 처리하고 있는데요. 어, 그래도 이 부근 정체는 많이 풀렸습니다. 청담대교 남단까지 이제는 속도를 좀 내서 이동 가능하겠고요. 동작대로는 이수역에서 사당역까지 정체는 모두 풀렸습니다.
오른쪽 도로입니다.
남부순환로 역시 서초동 예술의 전당 쪽에서 봉천동 쪽 사당 고가차도 부근 정체도 모두 풀렸습니다.
이어서 오른쪽에 고속도로 출구입니다.
이 밖에 고속도로 중에서는 사고 난 곳 있습니다. 서해안 고속도로 서울 쪽이고요. 팔곡터널 부근 이 차로와 삼 차로에서 화물차 사고가 났습니다.
오른쪽에 고속도로 출구입니다.
반대 목포 쪽으로도 동서천 부근 이 차로와 갓길에서 사고 처리하고 있으니까 주의해서 이동하시고요. 경부고속도로 서울 쪽으로는 영동 삼 터널 부근 삼 차로에 고장난 승용차가 서 있으니까 각별히 살펴서 이동하시기 바랍니다. 티비에스 정보센터였습니다.
난 누군가 또 여긴 어딘가. 예, 정말 확 와서 가슴에 꽂히는 가사가 아니었을까 싶습니다.
안내를 시작하겠습니다.
특히 이분한테도요. 칠구칠칠 번님, 광주 가는 길 야탑부터 속도 못 내요. 정말 심란하네요. 예. 지금 거의 다 이쪽에 계신 분들이 그렇거든요. 그래도 지금 속속 집에 도착하고 계시다는 분들도 계셔서 예, 다행이다 싶기도 하고요.
안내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른쪽 도로입니다. 이어서 오른쪽에 고속도로 출구입니다.
사삼칠칠 번님은 티비에스와 함께 청양 잘 도착했어요. 중간중간 위험했는데 네 시간 정도 걸렸네요. 충남 쪽은 눈 많이 오네요. 사고 없이 무사히 다들 귀가하세요. 라고 하셨고요. 오공구사 번님은 아빠랑 만나서 같이 퇴근한 건데 아홉 시부터 다섯 시간 넘어가네요. 아빠의 운전 센스로 그나마 도착 직전입니다. 우리 아빠 최고라고 하셨고요. 그리고 걱정되는 건 삼삼오칠 번님처럼 낮에는 집에서 치킨집을 하는데 눈이 많이 와서 배달 중단하고 새벽 배송을 해야 해서 한숨도 못 자고 광주에 있는 회사 가야 하는데 삼 번 국도 꼼짝을 않네요.
안내를 시작하겠습니다.
벌써 두 시간 반째 오늘 너무 힘드네요 하셨는데 고단한 어제 하루를 보내시고 퇴근하시면서 지금 아직도 퇴근을 완주하시지 못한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서 고단하실까 봐 너무 걱정이 큽니다. 가시자마자 이제 출근길 준비를 하셔야 될 텐데요. 내일 많이 춥대요. 영하 이십 도 뭐 이 정도 될 것 같으니까 체감 온도는 더 하겠죠. 칼바람 불면서 옷 따뜻하게 여미시고 내일은 대중교통 이용하시는 게 가장 안전하게.